Oh my, 뭐야 이거? 서있어 누구? 뭐지? 저 뭐 뒤에 서있어. 뭐지? 안 가죠 안 가죠. 볼 수만 있어. Oh yeah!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Five Nights at Freddy's Simulator. 어, 이번에 FNAF 투 해볼 차례인데 하루 만에 브이 이 점 영 점 일로 업데이트 또 됐어요. 뭐 좀 버그를 좀 잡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멀티플레이도 있네.
No.
No! 아직 멀티플레이는 안 된대.
No.
프레디가 No 하네. 이 네 명 위더리드 보니랑 맹글이랑 토이 보니 토이치카 구입 한번 해볼게요. 먼저 보니 구입 순서대로 맹글 보니. 아, 이거 두 개 아직 안 되네. 코인이 부족해서 일단 이 두 녀석으로 플레이하면서 코인을 좀 쌓아서 이 두 녀석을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더리드 보니 해보도록 할게요. Go! 화면이 더 지지거리는 것 같아. 오. 어? 치카? 오. 어, 움직이는 소리가 완전 낡았어. 이봐. 이 낡은, 헉, 깜짝이야. 프레디도 여기 있네? 프레디! 여기에 버려졌어, 프레디. 마이크 들고 있고. 어, 여기에 버려져 있죠? 이 낡은 프레디들을 대체되고 토이 프레디 스타일로 바뀌었던 거죠? 굉장히 지저분해요. 치카, 치카 이렇게 쭈리고 앉아있네? Oh my, 징그러워. 파이널 나이츠에 나오게 생겼어. 발톱 봐. 발톱이 원래, 치카가 원래 발톱이 세 개였나? 나 발톱 두 개로 알고 있는데? 발톱 언제 하나 더 넣었어? 팔도 고장났죠? 팔도 고장나고 서로 팔을 묶어놓은 것 같이 이렇게 움츠리고 있어요. 잘 만들었다. 엄청 디테일한데? 어, 엔도도 잘 들어가 있고. 좋아, 나가보자고. 보니 발은 세 개. 어, 근데 걷는 소리가 진짜 <laughs> 리얼하다. 걷는 소리가 엄청 업데이트 됐네요. 진짜 로봇 걷는 소리 나잖아? 토이? 토이 시리즈? 토이 프레디? 너가 나를 대체했니? 토이 보니. 근데 너니 진짜 솔직히 좀 귀엽긴 하다. <laughs> 귀엽긴 해. 토이 프레디도 귀엽네. 눈도 개슴스레 해가지고 배도 볼록하게 나와가지고. 토이 치카? 컵케이크 들었네 이번에도. 오, 컵케이크 완전 우리가 알던 그 토이치카인데? 토이 프레디도 토이 보니도 어, 똑같이 구현해놨어. 그리고 가슴에 어, 렛츠 파티라고 써있는 것도. 그리고 위더리드 보니 오른쪽에는 대시가 있네요. 스킬이. 이동 속도를 좀 빨리 뛰게 하나봐요. 스프린트라는 개념인 거지. 뒤로 가볼까? <laughs> 꼬리 있네 보니. 토끼 꼬리 동글동글.
치카는 없고 프레디도 없어. 너의 엔도 검사자. 전에 어 토이 프레디 아직도 엔도 안 넣었쥬? 네, 막대기 아직 들어가 있어. 딱 걸림? 치카는? 어, 치카는 제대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엔도? 토이보니는? 토이보니도 그런데 <laughs> 어, 일단 토이 프레디는 막대기 하나 들어가 있는 거 딱 걸림? 딱 걸림? 얘는 안 움직이게 돼 있으니까 막대기로 해놨나봐. 치카는 움직이게 돼 있으니까. 어쭈, 어, 벌써 어느덧 다섯 시가 돼버렸어. 경비원 운 좋았다. 이번엔 그냥 퇴근해라. 어? 맹글이다. 맹글. 어, 맹글 움직여. 턱. 어, 턱이랑 손가락 움직여. Oh my. 맹글 왜 그래? 턱을 좌우로 씹고 있어. 이봐요. 턱이 좌우로 움직이고 있어. 손도 움직이고. Oh my. 뭐 달라고 자꾸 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네? 뭐. 경비 퇴근 수고하셨습니다. 교대 근무해주세요. 자, 다음 경비 입장해주세요. 이번엔 경비를 잡아봐야지. 내가 지금 코인이 좀 아쉽거든. 코인을 구해야지 토이 보니랑 토이 치카를 구입해서 플레이한 영상을 올릴 수 있지 않겠어? 어두워, 어두워. 너무 어두워. 어? 여기 무슨 방이지? 코인이다! 나이스. 오 코인 득. 왼쪽 방에도 가보자고. 여기도 코인을 줄 수 있거든? 아, 여기는 없네. 여기가 경비가 있는 곳이잖아? 거의 다 왔다. 경비, 넌 나한테 죽은 목숨이야. 여기 숨어있다가 카메라를 딱 볼 때, 카메라를 볼 때 대시를 눌러서 바로 들이닥칠게요. 이때야! 우! 아! 잡혔다! <laughs>
What is this new prison? Is it me trapped or is it you? Perhaps it is us both.
원래 위더리드 목소리가 이런 목소리였어요? <laughs> 진짜 무슨 진짜 고장난 모-, 로봇 목소리인데? 좋아요. 어쨌든 success 오십팔 원 벌었고, 자, 그러면 이번에 맹글 맹글 가봅시다. 좌우로 턱을 되새김질하고 있었던 맹글. 맹글은 빨간색이네? 오, 시야 괜찮아 얘. 밝은데? 여전히 코는 엄청 커. 폭시, 폭시 투야. 코 진짜 커. 킁킁킁. 냄새 잘 맡음? 근데 오른쪽 손 봐요. 어, 손 따라댕겨. 대박이다. 아까 보니보다는 확실히 시야가 좀 더 밝아서 좋다. 어, 보니보다 얘가 낫네, 시야는. 어, 훨씬 잘 보여. 치카도 잘 보이고. 귀엽다, 치카. 토이 프레디도 잘 보이고 토이 보니도 귀엽네. 속쌍꺼풀이 아주 아주 긴 보니. 어, 애들 여기 아마 고장나 있는 그 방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반대로 딱 스파이더맨처럼 공중에 붙었다 떨어졌다 할 수 있죠? 천장에 붙었다가 내려오고. Oh my, 뭐야 이거? 서있어 누구? 뭐지? 폭시 뒤에 프레디 여기 누워있는데 쟤 토이 프레디인가? 저 뭐 뒤에 서있어. 뭐지? 프레디 뒤에 서있어. 폭시 뒤에. 근데 안 가죠? 천장에 붙어서 가볼까? 안 가죠, 안 가죠. 볼 수만 있어. 어, 엔도는 제대로 들어가 있고 반투명이에요. <laughs> 완전 신기한데 이거? 뭘 가지 마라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손을 내밀고 있는데? 얘는 프레디. 아, 프레디가 이렇게 여기 누워 있었구나. 그럼 보니. 안면 몰수 보니. 얘가 안면이 이렇게 다 고장이 나서 시야가 아까 굉장히 어두웠었나봐요. 치카, 치카 불쌍하게 쪼그리고 있어. 와, 근데 이거 신기하다. 이거 이스터에그인가봐요. 방투명 프레디가 폭시 뒤에 있어. 대박이다. 갓겜, 갓겜. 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좋아, 이제 경비를 잡으러 갑시다. 네 시가 다가온다고. 오늘 너를 퇴근시킬 수 없지. 자, 여기 있다가 내려왔다가, 자, 한 타임 보내고. 지금이야? 빠바바바바바바바. 아, 잡혔어. 에러. 아, 이거 잡은 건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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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걸린 거라고. 이게? 이 정도면 잡은 거지. 오백 원만 줘. 오백 원만. 토이치카, 토이 프레디 오백 원만. 오백 원만. 오백 원만. 컵케이크 나 줘. 컵케이크 나 줘. 킁킁 킁킁. 기타 어디다 놨어? 환풍구를 한번 타볼까? 환풍구? 이 방에 있죠, 환풍구. 어, 맹글은 안 들어가지네, 환풍구에. 그러면 정면, 정면밖에 안 된다는 얘긴데. 자, 여기서 볼 때, 카메라를 볼 때, 올라간 다음에 내려가서 안녕? <laughs> 맹글은
It's so much more fun hanging out in here with you.
맹글은 위에서 올, 잘 올라탄 다음에 그 경비 뒤쪽으로 들어가야지 잡을 수 있어요. 그냥 가게 되면 그냥 잡혀요. 경비의 머리 위를 노려야 된다. 우와, 육십오 원이 돼서 토이 보니 구입 가능. 자, 언락 토이 보니 갑시다. 어, 토이 보니는 핫핑크야, 글씨가. 그 캐릭터마다 칼라가 있어요. 어, 얘는 좀 어두운데 보니가 전체적으로 시야가 좀 어둡구나. 코 있어, 코. 코 동글동글. 토이 보니로 본 토이 프레디의 얼굴. 토이 치카. <laughs> 엄청 환하게 웃고 있어. 예뻐. 토이 치카 예쁜 것 같아, 진짜. 오, 토이 보니 발 봐요, 발. 투킹, 투킹, 투킹. 이제 토이 보니로 여기 한번 봐야지. 또 뭐가 있을까?
이봐, 토이보니가 가면 없어. 아까 맹글이 갔을 때는 보였잖아. 뒤에 프레디 있었는데, 반투명 프레디. 근데 없어. 토이보니가 가니까 없어. 어, 신기하네. 어? 뭐야 이거? 어, 깜짝이야. <laughs> 아, 뭐 막 움직이길래 나 심장, 심장 떠댕이는 줄? <laughs> 코인 얻었어요. 근데 토이보니는 스킬이 없다. 맹글 오백 원만 줘, 맹글. 어, 눈동자도 움직이고 턱도 움직이고. 와, 신기하다. 어, 잘 만들었다. <laughs> 어, 볼수록 잘 만들었어, 볼수록. 코인 나이스. 아, 맞아. 토이보니는 환풍구를 탈 수 있지? 어, 어쩐지 스킬이 그렇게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 그렇지, 그렇지. 기어갈 때 손 봐요, 손. 어, 리얼해, 리얼해. 잘 만들었어. 대박이야. 오케이. 기어가서 얘가 안 보일 때 이렇게 우측 살피고 좌측 살피고 우측 살필 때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가서 <laughs> 경비 빠이염 락! 아, 이제 십팔 원, 십팔 원, 아, 욕, 욕 아니고요. 어, 십팔 파즈코인, 십팔 파즈코인밖에 없어서 한 사십 원에서 사십이 원을 벌어야 돼. 가장 빨리 벌 수 있는 애가 뭘까? 아무래도 폭시겠지. 엄청 달리기 빠른 폭시, 버닝 폭시. 폭주가 가능하잖아, 폭주가. 이속이 빠르니까 동전 노가다를 할 수 있는 거죠. 어? Thank you. 아, 짜게 정말 이 원밖에 안 주기. 한 십 원 달라규. 어, 열렸다, 여기. 어? 골든 프레디 있어, 여기. 미치겠네? 여기 원래 닫혀 있었거든요? 어제만 해도? 열렸어. 골든 프레디 있어. 대박. 어, 완전 신기. 와, 하루만에 이렇게 업데이트가 빨리빨리 되다니. 갓겜 향수가 나고 있어. 자, 들어가야지, 이제. 아하!
Arg, you never stood a chance!
깔끔하지요. 어, 골든 프레디가 있다고? 나 프레디 베어로 한번 들어, 들어가 봐야겠다. 희한하게 Easter egg는 맹글이나 폭시 이런 여우 계열, 여우 계열로 했을 때 Easter egg가 나오네? 어, 신기한데? 일단 프레디로 가볼까? 이봐, 프레디로 가면 안 나와. 아까도 맹글 했을 때 문이 열려 있었거든? 이봐, 닫혀 있어. 아까 폭시라니까 열려 있었는데. 차별하네? 걸릴 뻔. 일로 와서. Hi? 넌 죽었다. <laughs>
I bet you didn't expect me to show up, did you now?
자, 삼십팔 원. 좋아, 파즈코인 육십이 원을 모았어요. 자, 치카 갑시다. 예, 치카 go go. 치카도 핫핑크네? 글씨가.
오, 오, 드디어 컵케이크를 들었다, 오른손에. 어, 내가 그렇게 컵케이크 없다고, 어, 안 보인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이제 컵케이크 들었어. 엄청 커. 화면의 절반을 가리네, 그냥. 촛불도 켜져 있고, 어, 발도 있어, 발. 치킨. 손도 있고. 어, 진짜 내가 지금까지 했던 쓰리디 프레디 게임 중에서는 제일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오, 얘는 컵케이크를 던진대. 던져볼까? 요렇게? 이렇게 해서 스루 하는 거야? 어? <laughs> 아직 던지는 건 제대로 구현이 안 된 듯? 뭐 나중에는 이렇게 포즈 취하고 야구하듯이 던지겠죠? 컵케이크를 던져서. 어? 없네? 던졌네? <laughs> 어디 갔어 컵케이크? 컵케이크 어디 갔어? 어? 컵케이크 없어졌잖아 이거 오른손. 컵케이크 어디 갔어? <laughs> 아까 던졌는데 어디다 던졌지? 다시 주워야 되는 건가? 다시 주워야 되나봐. 안 보였는데 나 어디다 던졌는지? <laughs> 없어. 오른손에 없어 컵케이크. 어. 이 방에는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가봐야지. 구형치카, 보니, 폭시, 프레디 다 그대로네? 뭔가 변화 달라진 건 없어요? 폭시나 맹글같이 여우 계열 캐릭터로 봐야지 Easter egg가 보인다는 거. 컵케이크 줘! 컵케이크. 나중에 되면 아마 컵케이크도 이렇게 던지는 모션이 아마 생길 거예요. 슬라이더로 던지고 막 포크볼 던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나중에? 맹글? 맹글아? 나 컵케이크 없어져서 나도. 어, 뭐 달라진 건 없어요? 좋아. 이제 한번 잡으러 가볼까? 경비를 이제 슬슬. 네 시가 다 돼가니까. 이속이 근데 굉장히 느리다. 토이치카가 이속이 제일 느린 것 같아. 토이본이랑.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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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킨, 환풍구 타자. 발로 치킨, 치킨, 후라이드, 치킨, 양념, 치킨. 어, 내가 여기 안 보일 때 이렇게 가서 하이염. <laughs> 웃는 소리 매력적인 거 보소? <laughs> 매력적인데? 이번에는 경비를 한번 컵케이크 한번 맞춰봅시다. 어떻게 되나? 컵케이크 완전 커. 내 머리만 해. 머리만한 컵케이크로 경비한테 던져야지. 이건 일회용이라고. 정면에다 한번 대놓고 던져볼까? <laughs> 환풍구로 던지지 말고 씨씨티비 보고 있는 거 그냥 정면에 대고 던지자고. 음. 그렇게 대놓고 조준한 다음에 짠! 내가 스로우를 눌러야 되나봐? 찻! 안 날라가. 컵케이크는 <laughs> 없어졌는데 변화가 없어. 이건 나중에 업데이트 되겠쥬? 아직 구현이 안 된 듯. 음.
찰캉 찰캉 찰캉. 뭐야, 얘 왼손에는 엄지가 제대로 되는데 왜 오른손, 오른손은 왜 뒤집어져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엄지가 없어. 엄지가 반대로 가 있어. 짠. 짠. 하이염. 잘 가시오. <laughs> 경비원. <laughs> 재밌었어요. 어, 생각보다 기대하지 않았던 이스터에그가 나와서 어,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 어, fan-made 게임도 업데이트 예정이다. 이그니티드 프레디랑 삼십구 요거 두 개 지금 만들어 놨네요. 불 들어왔네. 요거 다음에 업데이트 될 예정인가 보네요. 어, 요거 삼십구라는 것과 이그니티드 프레디, 시스터 로케이션도 불이 들어와 있죠. 이거 이제 업데이트 이제 곧 된다는 얘기예요. 틀을 다 만들어 놨다는 거지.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으로 이대로 끝내면 좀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스프링 트랩 갑시다. 무시무시한 스프링 트랩. 어, 스프링 트랩이 대박이야. 시작이. 치킹 치킹. 약간 좀비처럼 걷죠. 원래 스프링이, 스프링 트랩이 그것까지 다 구현했어. 이봐, 다리도 약간 짝다리잖아, 그지? 좀비처럼 걷는 거지. 그것까지 섬세하게 표현을 한 거예요. 뭔가 좀 밝아진 것 같다? 원래 좀 어두웠었는데? 뭔가 후레쉬를 킨 느낌? 어, 후레쉬를 킨 느낌이야. 달라졌어. 그냥 빨갛고 어두웠었는데 지금 후레쉬 킨 것처럼 조금 밝아졌어. 플래시 스로우를 채운 다음에 한번 공격을 해보고 살면 내가 가서 잡고 그렇게 해볼게요. 보니, 보니 기아나 어디 갔어? 어? 보니 기아나 어디 갔어? 폭시, 폭시 뭔 입을 이렇게 크게 벌려? 뭘 먹으려고? 입 엄청 크네? 뭔가 어제랑은 또 조금 다른 느낌인데? 네, 업데이트 조금 됐다고 생각보다 좀 많이 변했어요. <laughs> 놀래키지 마! 다 왔다, 경비한테. 경비지, 여기 경비? 발디쌤! 오늘도 열심히 알바팀? 발디쌤? 부지런하게 살아, 발디쌤. 음, 여기서 이제 플러시 트랩을 보낼게요. 자, 됐다. 찡, 플러시 트랩 나왔어. 플러시 트랩. 오! 플러시 트랩으로 본 스프링 트랩의 모습이다. Oh my. 근데 나 걸려서 안 움직여져. 뭔가 꼈나봐. <laughs> 꼈어. 꼈어. 안 움직여져. 어, 대신에 스프링 트랩 얼굴을 봤다. 어, 얼굴 봤어. 얼굴 봤어. 플러시 트랩으로 스프링 트랩 얼굴 봤어. 이제 잡아야지. 발디쌤 hi염. 빠이염. 잘 가세요.
음. <laughs>
You may not recognize me at first, but I assure you, it's still me.
어, 오늘 세 개 얻었다. 세 개. FNAF 원에서는 골든 프레디 받고, FNAF 투에서는 혹시 뒤에 있던 반투명 프레디 받고, FNAF 쓰리에서 스프링트랩 얼굴 <laughs> 봤어요. 플러시 트랩으로 껴가지고 <laughs> 스프링트랩 얼굴도 봤어요. 재밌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 업데이트 될 때마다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프레디 피자가게 시뮬레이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